그리고 오늘 꽃 준비는 우리 사모님 세 분이 따로 준비를 하신 겁니다. 우리 권영수 사모님, 권영신 사모님, 박정민 사모님 그 세 분이서 준비를 한 겁니다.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생일자 되시는 분들은 마치고 사진 찍고 난 이후에 케이크가 있으니까 한 쪼가리라도 드시고 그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지금 빨리 나오셔서 우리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.
이사장님 이사장님 이사장님.
얼른 씻고 밥 먹으러 갑시다.
케이크 드시고 가세요. 뒤에 올라가, 올라가 그러면.
하나, 둘, 아, 손.
손이 나온다. 손이 나와.
우리 우리 영상 촬영 모든 기록을 제가 시민운동 할 때부터 길바닥 할 때부터 우리 설마 선생님께서
하나, 마스크 벗고 한번.
예, 사랑합니다.
자, 사랑의 하트.
마스크 벗고 사랑의 하트.
사랑의 하트. 자, 윤석열 파이팅! 안철수 파이팅!
이번에 뭐 여기 이 중에서 국회의원 한 분 누가 전국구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감사합니다.
우리
아, 우리
박경만 목사님을.